또 맛을 위해서 공장을 여러 군데를 새로 또 가셨다고요?
샘플 받을 때 항상 두세 차례 나눠서 받아요. 한 번만 받으면 좋은 품질이 어디에 있는 부위가 어떻게 올지 모르니까.
어. 어.
사실 점주님들 불만을 제가 고려할 필요가 없는 게 고객들을 고려해야지. 거기서 맛있다 그러면 점주님들은 그냥 저한테 전화 와요. 고맙다고.
아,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십니까.
대표님, 신메뉴? 예.
작년 입장에서 신메뉴고 올해는 이제 작년 계절 메뉴가 다시 이제 두 번째 해를 맞는.
이게 너무 바쁘셔가지고 사실 다른 메뉴를 개발했는데 내놓을 수가 없는 상황이라고 들었어요.
어, 왜냐면 낙지볶음을 정말 정말 사랑해 주시니까 다른 메뉴가 사실 삐집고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
예.
사실은. 너무 감사한 거죠, 그것도.
예, 정말 감사한 일이네요.
어, 그럼요. 너무 감사하죠.
예.
왜냐면 한 메뉴로 이렇게 묵직하게 음식점을 운영할 수 있다는 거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건데, 제 입장에서는 또 제 실력을 또 마구마구 또 발휘해서 대접해드리고 싶은데 그러지 못하는 것도 좀 아쉬움은 있죠.
아, 이건 뭐예요?
요건 이제 낙지 해물 누룽지탕이라고 야심차게 준비한 누룽지탕입니다. 저희는 낙지볶음은 매운 음식이다 보니까 이렇게 좀 안 맵고 이제 아이들도 어른들도 편안하게 드실 수 있는 누룽지탕이 하고 싶었는데 메뉴 개발이 작년에 끝났고 올해 다시 이제 시작하는데, 그 전에 저희가 또 오랜만에 하니까 직원들도 손에 익어야 되고 또 제대로 다시 할 수 있는지 또 더블 체크해야 되니까.
예. 예. <laughs> 이 맛을 구현하기 위해서 또 엄청 많이 돌아다니셨을 것 같은데요?
이제 우리 직원들이 작년에 좀 싫어했죠. 왜냐면 누룽지탕 집을 다 갔으니까. <laughs> 갈 수 있는 누룽지탕 집 다 갔어요. 중국집, 누룽지탕 전문점 다 갔죠.
아니, 그냥 뭐 한두 군데 가신 게 아니라요?
어, 그래도 한 열세 군데 이상 갔을걸요. 아마 우리가 라인업 list up 한 게 열세 군데였던 것 같아요.
와,
인터넷 검색 먼저 하고 가서 체크하고 먹어보고 포장해오고 다 해본 거죠.
한 메뉴를 위해서 열세 곳을 간 거예요?
어, 왜냐면 여기 본점에 하루에 막 사오백 명이 와주시는데 그분들한테 떳떳하려면 어, 열세 군데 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진짜 이 정도면 납득이 가 해서 출시가 되는 느낌.
그쵸. 무조건 마지막에 이제 블라인드 테스트를 어느 연령이건 이제 어느 성별이건 눈 감고 먹었을 때도 어, 맛있다, 이제 이렇게 나올 때까지가 이제 목표인 거죠.
레시피를 알려달라고 해야 되는 건가요? 아니면 구현을 해내야 되는 건가요?
그건 이제 우리가 할 일인 거죠. 이제 요리하는 사람이 할 일.
와,
네.
아.
지금 맛 어떨지 기대되는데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네, 같이 한번 드셔보시죠.
예. 근데 너무 낙지가 그냥 푸짐하게 나오는데요?
네, 이게 해산물이 꽤 많아요. 통 전복이 또 하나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활 전복, 살아있는 전복.
와? 전복이 하나 그냥 통, 통으로 들어가요?
네, 하나 통으로 들어가요.
이렇게 해서 얼마예요?
만 오천 원입니다.
와, 전복 한 마리가 들어가요?
네.
낙지가 이렇게 들어가고요? 아니, 우리 부산에서 뵙고 파주에서 뵙네요?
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어, 오늘 조리하신 거예요?
네,
어, 근데 표정이 썩 밝지가 않아요. <laughs> 너무 했어요? 수도 없이 계속 연구하고 요리를 같이 이렇게 하셨을 거.
네, 맞습니다.
좀 고되긴 고되셨죠?
아, 힘듭니다.
예?
제가 나가 있어야 되나요?
아니, 일단 두 분 한번 드셔보시죠.
<laughs> 예, 한번 드셔보시죠.
대표님, 드셔보니까 어때요?
이거는 제가 목표한 게 작년 맛이 정확히 제대로 구현이 되는가 이제 저한테는 첫 번째 목표였는데 어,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
네.
음,
어, 나이스입니다.
이제 좀 웃으시네요.
안도의 한숨.
<laughs>
네.
바빠서 빠졌던 메뉴잖아요.
네네.
다시 이제 나온 거잖아요.
네.
어떻게 직원 입장으로서는 어떤가요?
저는 얘는 조금 더 빠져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무래도 너무 바쁘니까.
네.
여, 여기까지 할게요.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어, 근데 옆에 또 뭐가 있어요?
아, 요거는 보쌈 수육인데 낙지볶음이랑 또 수육이랑 또 궁합이 되게 좋거든요.
네. 아, 좋죠.
근데 얘는 작년에도 있었고 지금도 있었지만 좀 업그레이드 시킨 부위랑 퀄리티를 업그레이드 시키느라고 좀 고생을 했습니다.
예. 뭔가 부위도 예사롭지 않은데요?
가브리살인데 저희가 이제 사실은 삼겹을 고수를 하다가 가브리살로 좀 옮기게 됐고요.
예. 아, 올해부터요?
요번 달 말 정도에 아마 수정 작업이 완료가 될 것 같고 되게 만족할 만한 퀄리티가 나올 것 같습니다.
예. 이게 또 맛을 위해서 공장을 여러 군데를 새로 또 가셨다고요?
아, 이거 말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공장을 무조건 가봐야 되는 게 이제 첫 번째고, 그다음 두 번째는 샘플 받을 때 항상 두세 차례 나눠서 받아야 돼요.
어, 그 이유는 뭐예요?
한 번만 받으면 좋은 품질이 어디에 있는 부위가 어떻게 올지 모르니까 제 나름대로는 이제 시간차를 두고 여러 번 받아봐야지만 진짜 그 음식의 퀄리티를 이제 찾을 수가 있으니까.
어, 어. 어.
그래서 좀 최소 세 차례 정도?
아니, 기존에 원래 있던 메뉴고 잘 나가는 메뉴인데 업그레이드 하시려는 이유가 뭔가요?
이거 사실 제가 좀 만족이 좀 덜 돼서 손님들한테 진짜 맛있습니다 이러고 진짜 하고 싶은데 낙지만큼의 자신감은 좀 아쉽다 보니까.
아,
그 더 끌어올리기 위해서 계속 연구를 하고 찾아다니신 거예요?
예, 그쵸 그쵸.
그럴 때마다 그 직원분 표정이.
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아, 네, 네.
<laughs>
그럼 으뜸 착한 낙지가 전국에 있잖아요.
그쵸.
그 지점을 가도 똑같은 퀄리티의 고기를 먹을 수 있는 거예요?
네, 아마 십이월부터는 똑같은 퀄리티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와, 아, 이제 보쌈도 한번.
네, 한번 드셔보실까요? 새우젓 좀 가, 여기 가.
우리 대표님께서 드시기 전이 아무래도 좀 묘한 떨림이 있으실 것 같아요.
심하게 떨립니다. <laughs> 묘한 게 아니라
다음부터 우리 팀장님은 인터뷰에 응하지 않는 걸로 하겠습니다.
따로 연락 주십시오.
아, 비주얼이 너무 고급진데?
네, 요게 딱 그 살코기와 이제 지방 비율이 적절한 상태여가지고 어, 맛있어요.
그러니까, 예.
그, 괜찮죠?
저번에 샘플 받은 것보다 더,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어, 벌써 샘플 다른 거 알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런 차이도 우리 입장에서는 알고 있어야 또 차이를 느낄 수 있으니까.
이럴 때 보람찰 것 같아요.
낙지볶음에 대해서 십오 년 동안 감사 인사를 받았는데, 아, 얘로도 이제 할 수 있겠구나.
좀 확실히 들어요? 촉이 와요?
어, 얘는 진짜 촉이 와요.
냉정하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한번 드셔보시죠. 진짜로 냉정하게.
돼지고기가 한 끗 차이로 잡내나면 끝나는 거잖아요.
그쵸.
근데 지금 표정에 전혀 잡내가 없었어요.
어, 전혀 없어요. 오늘 제 코는 거의 국과수 수준인데 잡내 못 느꼈어요.
괜찮죠?
괜찮은 게 아닌데요?
네.
음식점에서 서브로 나올 수 있는 퀄리티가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아, 메인으로 가도 될 만한.
어, 이거는, 우와.
근데 여기서 제가 개인적으로 김치 한 조각 드셔보시면 저희 겉절이가 효자예요, 효자. 이게 겉절이만 사오러 오시는 분이 계세요. 낙지볶음집에. 당일 항상 저희가 그때그때 무쳐서 드리기 때문에 양념은 제 양념을 쓰고 있고 알배기 배추는 그때그때 저희가 무쳐서
아, 뭐 받아오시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거기서 받아오신 게 아니라 여기서 이거 직접 다 여쭤볼게요.
저희가 무쳐서, 예.
<laughs>
그 제 살이 찐 게 아니고 스트레스 받아서 찌운 거예요.
아, 너무 맛있다.
아, 진짜 맛있어요.
아, 어, 이거, 가, 이거 가장 아닙니다. 보쌈집, 그냥 전문적으로 보쌈 하나만 파는 데보다 맛있는데요?
어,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이제 새로 리뉴얼된 보쌈이랑 누룽지탕은 워낙 또 인기가 있었어요.
응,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제가 거의 최근 이 주 동안 누룽지탕 언제 하냐고 전화를 거의 한 열 통 좀 넘었던 것 같아요. 받은 게.
아,
보쌈은 이제 있었지만 업그레이드 되는 건 일반 분들은 아직은 모르시고.
원래도 이 업그레이드 하기 전에도 잘 나갔었어요, 보쌈이.
그래도 잘 나갔죠.
기존에도 맛이 있었던 건데 더 끌어올리고 싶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낙지랑 궁합을 맞춰서 매운 거를 밸런스를 잡기 위해서 저희가 준비한 메뉴라 아마 어, 시키시면 후회 안 하실 거예요.
어.
그 점주님들도 다 먹어보셨나요?
저희 본사 테스트가 끝나고 점주님들 저희가 이제 바로 시행을 또 부탁을 드리니까.
어.
어쨌든 이게 바뀌는 거잖아요. 그 점주님들은 뭐 또 불만이나 뭐 이런 거 전혀 없나요?
그렇죠. 사실 점주님들 불만을 제가 고려할 필요가 없는 게 그 지역의 고객들을 고려해야지, 거기서 맛있다 그러면 점주님들은 그냥 저한테 전화 와요. 고맙다고. 점주님들의 입장을 고려할 게 아니라 무조건 우리는 고객, 무조건 이제 손님 입장을 고려해야 되는 게 끝인 거죠. 이게 이제.
보쌈의 삶기, 뭐 시간, 겉절이, 뭐 이런 거를 다 점주님들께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렇죠.
그럼 그분들이 그대로 이행만 하시면 이 맛이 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신메뉴는 저희가 더 디테일하게 뭐 몇 분 몇 초 이런 것도 다 체크를 하다 보니까 똑같이 납니다.
그러면은 우리 팀장님 이거 몇 분 삶아보고 몇 분 삶아보고 뭐 이렇게 계속 해보신 거예요?
네.
물에도 삶아보고 찜기에도 쪄보고 온장고에도 넣어보고 수많은 연구를 좀 많이 했습니다.
완전 만족입니까?
어, 너무 만족합니다. 우리 직원들 고생 너무 많았고, 이 팀장님 고생 많았고, 어, 진짜 만족입니다.
으뜸 착한 낙지의 이 영상을 보고 보쌈 수육과 누룽지탕 드시러 오실 고객분들께 하고 싶은 말씀 해주세요.
저희 집이 이제 매운 걸로 좀 유명하다 보니까 아이들, 어르신들 또 혹은 매운 걸 잘 못 드시는 분들이 조금 이제 아무래도 진입 장벽이 좀 있었는데 요번 겨울부터는 그거 아마 싹 제가 무너뜨렸으니까 오셔서 드시면 아, 너무 만족스럽게 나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맛있는 요리를 고객님들께 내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안녕!